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파리스는 아테나, 아프로디테, 헤라 중에서 누구를 가장 아름다운 여신으로 심판하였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기대와는 전혀 다르게 이야기는 엉뚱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세 여신은 정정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에 대하여 심판받으려 하지 않고 요즘 표현식으로 한다면 파리스에게 각각 불법 로비를 하게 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로비는 있었나 봅니다. 심지어 신의 세계에서까지 말입니다. 아테나는 명예와 명성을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주겠다고 제안하고, 헤라는 권력과 부를 주겠다고 제안하고, 아프로디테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자를 아내로 삼게 해주겠다고 제안합니다. 이렇게 세 여신의 제안을 받은 파리스는 아프로디테의 제안이 마음에 들었는지 아프로디테에게 빨간 사과를 건네줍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프로디테가 파리스에게 아내로 삼게 해주기로 한 여인은 다름 아닌 스파르타 왕 메넬라오스의 아내인 헬레네였습니다. 왕비였던 거지요. 유부녀였던 거지요. 그리고 파리스도 이미 요정 오이노네의 남편이었습니다. 역시 유부남이었던 거지요. 도대체 가장 아름다운 여신이라는 타이틀이 무엇이기에 아프로디테는 유부남과 유부녀를 짝지어주면서까지 그 타이틀을 가지려 했을까요? 그리고 조강지처까지 벌이면서 유부녀와 결혼을 하려는 파리스의 욕정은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결국 파리스는 아프로디테와의 약속을 믿고 헬레네를 트로이로 데려오기 위해 스파르타로 건너갑니다. 그런데 파리스가 스파르타에 온 목적을 전혀 모르던 스파르타 왕 메넬라오스는 파리스를 트로이의 왕자로 극진히 대접합니다. 그리고 사랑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작업으로 스파르타 왕비 헬레네와 파리스는 사랑에 빠집니다. 그러던 중 메넬라오스 왕이 오랫동안 스파르타를 떠나 있을 때 파리스는 헬레네를 데리고 트로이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메넬라오스 왕이 스파르타로 돌아와서 모든 사실을 알게 되고 파리스와 트로이에 대한 배신감으로 격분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리스 연합군이 트로이를 공격하게 되고 트로이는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리스도 이 전쟁에서 트로이와 함께 결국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야기를 돌아보았을 때 트로이 멸망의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이 이야기에 등장한 인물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생각과 감정들이 얽히고 설켜서 만들어낸 나비 효과의 결과물입니다. 그럼 어떤 생각과 감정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결혼식에 초대받지 못한 에리스의 분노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타이틀에 집착한 세 여신들의 명예욕, 그리고 심판의 책임을 파리스에게로 전가한 제우스의 비겁함, 그리고 불륜 결혼을 시켜서라도 가장 아름다운 여인이 되어야겠다는 아프로디테의 도덕 불감증, 그리고 조강지처까지 벌인 파리스의 욕정, 그리고 파리스의 유혹에 넘어가 버린 헬레네의 가벼운 절개, 그리고 파리스와 트로이에 대한 메넬라오스의 배신감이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감정들이 순차적으로 나비 효과가 되어서 스파르타와 트로이가 전쟁까지 하게 된 것입니다. 만약 가정이지만 이 이야기의 등장인물들 중에서 단 한 명이라도 그 순간에 일어났던 생각과 감정을 이겨냈다면 스파르타와 트로이가 전쟁을 하지 않았을 것이고 트로이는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느 단계에서 나비 효과의 연결고리는 끊어졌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단 한 명도 그 순간에 일어났던 생각과 감정을 이겨내지 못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의 한순간의 생각과 감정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도록 만드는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